할렐루야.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12월 5일 주님의 날입니다. 오늘 묵상은 쉬면 좋겠는데 오늘 묵상을 쉬게 되면 성경 맥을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아 늦게 보내드리니 그냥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은 중요한 내용이니 꼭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많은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 이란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블 25실 읽습니다.
13장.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
14절까지 봤네요. 10절까지만 보면 되는데 많이 읽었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바다에서 10개의 뿔과 7머리를 가진 한 짐승, 발음이 좀 짐승이 나옵니다. 그 짐승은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되었다가 회복되어 용에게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습니다. 용에게. 이후 그가 하나님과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고 성도들과 싸워서 이깁니다. 요한은 사로잡힘과 칼에 고난을 겪는 성도들에게 인내와 믿음이 필요하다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최종 승리가 성도에게 있다는 것이 믿어집니까? 아멘이죠. 지금 내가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세상의 권세는 무엇입니까? 4절 봅니다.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이 바다에서 한 짐승이 올라오는 환상을 봅니다. 그런데 짐승의 10뿔과 7머리는 용의 뿔과 머리와 똑같습니다. 이는 용이 하나님을 흉내낸 것처럼 짐승도 그리스도를 흉내낸 것입니다. 이 짐승은 이 세상을 귀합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일어날 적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짐승의 머리가 상했다는 것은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승천으로 그가 상처를 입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상처가 나은 짐승은 용에게 큰 권세를 받는데 이는 하나님의 일시적 허용일 뿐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사탄의 마지막 발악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종 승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종 승리가 성도에게 있다는 것이 믿어질 때 우리는 이 세상을 넉넉히 믿음으로 이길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보다 두려워하는 세상 권세는 무엇일까요? 지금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 방역 수칙에 의해서 예배를 마음껏 드리지 못하는 이게 세상 권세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마음껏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이 세상의 법 때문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 어떻게든 대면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그 법이 두려워서 우리가 예배드리지 못한다면은 최종 승리를 우리에게 보장해 줄까요? 주님이 참 두렵습니다. 모든 것이. 오늘 우리 최종 승리를 위해서 세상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정말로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다면 인터넷을 통해서 정성껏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번 봅니다. 사탄의 맹렬한 공격에 낙심하여 두려워하고 떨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탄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것이 인정됩니까? 예, 그것은 맞습니다. 5절 7절 봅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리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용으로부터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은 짐승은 42달 동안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을 모독하며 교회를 핍박합니다.
그런데 짐승이 성도들과 싸울 권세를 받았다는 것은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이겼더니 라는 말씀, 다니엘서 7장 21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린 양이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사탄의 세력과 싸우듯 짐승은 용으로부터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짐승이 성도들을 이김으로써 마치 완전한 승리를 쟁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주어진 권세는 일시적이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를 기억할 때 성도는 어떤 환경에도 낙심하지 않고 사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맹렬한 공격에 낙심하여 두려워 떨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코로나가 어떤 면에서는 일종의 사탄과 같다고 여겨집니다. 코로나의 그 맹렬한 공격에 우리는 두려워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탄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나갈 때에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번 봅니다. 고난과 핍박 속에서 하나님이 보응해 주실 것을 믿습니까? 믿고 있습니까? 아멘이죠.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인내합니까? 아니면 원망하고 불평합니까? 10절 봅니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라는 명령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교훈을 말씀하시면서 강조할 때 쓰신 표현입니다. 극심한 핍박 가운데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10절 말씀은 예레미야의 예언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예레미야 43장 11절입니다. 이는 성도를 사로잡고 칼로 죽이는 대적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자행했던 것과 동일하게 사로잡히고 칼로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하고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반드시 보응해 주실 줄 믿고 인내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자기 죄를 보며 인내하는 성도는 모두를 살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여러분 인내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맙시다. 저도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나오지 못한 분들도 있지만 이것들을 잘 인내하고 기도하면 다들 나와서 예배 드릴 줄로 믿고 어쨌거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두 인내해서 이 코로나를 믿음으로 잘 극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탄의 오래 지속되는 핍박 가운데 인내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원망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 권세를 더 두려워하고 부러워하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보응하심을 신뢰하며 인내와 믿음으로 맡겨주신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샬롬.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홀로 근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정말로 코로나 때문에 교회마다 또 성도들 사업장마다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